에베소서 1장 9절을 보면 초반부에 바울은 이 편지를 받는 에베소 교인과 교회를 향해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것이 3절부터 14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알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상속자로 선택된 사실을 감사하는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로 말미암아라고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런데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이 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어서 해야 할 무언가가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 16절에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바울에게 가장 기쁘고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일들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비록 감옥에 갇혀 있기는 했지만 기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서신들, 특히 감옥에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한결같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 향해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의 교회를 개척한 후에 에베소 교회를 떠난 지 꽤 오랜 시간이 흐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관심은 늘 에베소 교회와 그 성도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내가 받고 있다라는 사실에 감격해 기뻐 찬양하며 이로 말미암아 그 복의 물꼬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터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는 사랑의 표현 중에 가장 확실하고 명확한 것은 상대방을 위한 중보의 기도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바울은 그 믿음의 행함, 즉 사랑의 실천을 기도로 승화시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로 우리의 가족을 품읍시다. 기도로 이 나라를 위해 힘을 모읍시다. 기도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구합시다. 기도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은사를 찾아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를 세웁시다.
지금 모든 교회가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민족을 위하여 사랑으로 기도로 연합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